안녕하세요. 오늘의 강서구 관련 뉴스입니다. 부산을 비롯한 동남권의 가장 중요한 개발 주제는 가덕도 신공항 개항을 꼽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가덕도 신공항은 이천이십구 년 십이월 개항을 목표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중요 국책 사업으로 남부권의 물류 이동과 여객의 이동이 획기적으로 개선되는 효과가 있는 사업입니다. 가덕도 신공항으로 접속하는 교통편이 필요한데요. 그 중에 하나가 차세대 부산형 급행철도입니다. 부산시는 가덕 신공항 개항에 맞추어 차세대 부산형 급행철도를 개통할 수 있도록 속도전에 나선다는 계획이라고 합니다. 삼월 이십오일 부산시는 제이 차 부산시 도시철도망 구축 계획 이천이십육 이천삼십오 년의 우선순위 일 위 사업으로 BuTX를 결정하고 시의회와 시민 등을 대상으로 의견 수렴에 나설 예정이라 발표했습니다. 그럼 부산시에서 서두르고 있는 차세대 부산형 급행철도는 무엇일까요? 일명 BuTX라고 불리는 차세대 부산형 급행철도는 가덕도 신공항에서 오시리아 관광단지까지 삼십 분대에 주파를 할 수 있는 급행철도입니다. 총 길이가 오십사 점 영사삼 킬로미터이며 가덕 신공항역, 명지역, 하단역, 북항역, 부전역, 센텀시티역, 오시리아역 등 총 일곱 개의 역이 있고 지하 사십 미터의 대심도로 달리고 수소 전동차가 사용될 예정이라 합니다. 차세대 부산형 급행철도가 개통이 되면 부산시 강서구는 교통이 정말 좋아지는 지역이 됩니다. 녹산선이 본격적인 사업에 착수하였고 강서선이 건설이 되고 마산 부전 복선전철의 에코델타시티역이 개통을 하고 울산 공업탑에서 가덕신공항까지 연결되는 광역급행철도까지 개통을 하면 강서구는 정말 교통이 편리해집니다. 대저 연구개발 특구가 실시계획 승인이 되어 이천이십육 년 착공을 하고 이천삼십 년 준공을 목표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 제이의 코델타시티 예정 부지의 개발 제한구역 해제가 확정이 되어 강서구는 직주근접이 가능한 지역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개발 계획이 진행되고 있는 강서구에 다양한 철도 노선이 추가되면 접근성이 확보되고 첨단 산업단지가 있어 사람이 몰려드는 발전 유망 지역이 됩니다. 지금도 부산에서 가장 인구 유입이 많은 도시이고 젊은 세대 비율이 높은 청년 도시가 더욱 발전하여 부동산의 가치도 더욱 상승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특히 강서구 명지동은 녹산선, 강서선, 차세대 부산형 급행철도 세 개 노선이 지나가는 곳으로 철도의 환상지역이 되어 사통팔달하게 되는 교통 요충지가 됩니다. 부동산은 대통로를 따라 이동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이런 교통의 요충지 강서구에 관심을 가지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부산 부동산 아재 부부재에서는 부산 강서구 부동산을 전문으로 취급하니 매도 및 매수 상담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에게 부를 드리는 부산 부동산 아재 부부재였습니다.